안녕하세요. 골프 전문 채널 골프야사TV입니다. 오늘은 스크린골프처럼 그린 퍼트시 퍼트 라이, 퍼트 거리 등을 알려주는 거리 측정기를 세계 최초로 개발, 사용하고 있는 골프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은 흥미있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갈수록 심화되는 캐디 인력난, 노캐디를 선호하는 골퍼도 늘고 있습니다. 노캐디가 확대돼 가는 시점, 획기적인 기술이 등장했습니다. 퍼트 브레이크를 읽고 라인까지 알려주는 서비스를 IT 강국인 대한민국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골프 거리 측정기 브랜드 보이스캐디는 세계 최초 그린 위, 퍼트 라인, 에이밍, 홀컵 주변의 라인까지 안내해주는 실시간 핀 위치 정보 APL 플러스 서비스를 2022년 10월 12일 선보였습니다. 2021년 출시한 APL, 야디지북 Y1에 처음으로 APL 플러스를 적용해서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APL 서비스는 그린 깃대에 달린 빨간색 작은 상자, 레드 큐브 형태의 통신 디바이스가 실시간으로 핀 위치를 확인해 정확한 거리를 안내하는 기술입니다. 현재 국내 260여 개 골프장, 6,500개 홀의 깃대, 큐브 형태의 통신 디바이스를 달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세계를 경험한 고객들의 폭발적인 반응에 힘입어 제휴 골프장이 계속 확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앞서 보이스캐디는 2022년 4월 LG U+와 함께 초정밀 측위 기술인 RTK를 개발했습니다. GPS 오차 수준을 센티미터 단위까지 좁힌 기술입니다. 새로 선보이는 APL 플러스 서비스의 가장 큰 특징은 홀컵 기준 반경 2m를 부분을 확대해 경사 흐름을 화살표로 표시해 세밀한 라인까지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보이스캐디 APL 플러스 서비스는 홀컵 기준 반경 2m를 부분을 확대해 경사 흐름을 화살표로 보여줍니다. 퍼트 시 골퍼들이 가장 애를 먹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홀컵 주변의 변수로 1에서 2m 내 숏퍼트 시 한두 타를 쉽게 잃는다는 점입니다. 야디지북 Y1의 화면 내에서 공으로부터 홀컵까지의 라인을 그려줌으로써 퍼트의 방향성과 거리감을 판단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공에서부터 홀컵까지 퍼트 라인을 통해 플레이어는 퍼트의 방향성과 거리감을 판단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캐디나 스크린 골프처럼 거리 5.7m, 왼쪽 오르막 0.2m, 두 컵 반 등으로 안내합니다. APL 플러스는 현재 양평 TTC, 레이크우드 등 12개 골프장에서 사용 중입니다. 회사 측은 제휴 골프장을 지속적으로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APL, 야디지북 Y1은 4.3인치의 화면을 갖추고 앱 연동 없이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코스 데이터를 업데이트합니다. APL 플러스 서비스는 기존의 야디지북 Y1을 사용하는 소비자들도 지난 7일부터 새롭게 배포를 시작한 펌웨어만 업데이트하면 APL 플러스를 제공하는 골프장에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유심이 내장되어 LTE 통신을 통해 별도의 연동 없이 APL 트레이드 마크 서비스 사용이 가능하고 자동으로 코스 데이터를 업데이트해 최신 코스 정보를 지원합니다. 또한 스크린 골프처럼 smart course view를 지원해 코스 zoom in and out을 통해 더욱 상세한 코스를 확인할 수 있고 유저 IP를 통해 유저가 클릭한 지점까지의 현재 거리와 핀까지의 거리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최근 업데이트된 dual user IP 기능은 파5홀에서 티샷부터 second shot, 그리고 third shot까지의 IP를 동시 표출하여 코스 전체를 정교하게 매니지먼트 스크린 골프처럼 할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VC의 김준호 대표는 세계 최초 그린 undulation 제공, 세계 최초 GPS 결합형 레이저 거리 측정기, 그리고 금번 선보일 세계 최초 APL 플러스 서비스까지 보이스캐디는 지속적인 기술 혁신을 선도하고 있다며 스크린이 아닌 실제 필드 위 그린을 읽고 퍼트에 대한 안내를 해주는 것은 그동안 우리 보이스캐디가 가장 하고 싶었던 서비스 중 하나라며 고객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함으로써 골퍼들이 좀 더 정교하고 즐거운 골프를 칠 수 있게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